삼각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BC의 중점을 M이라고 했어. 이제 이게 파푸스의 중성정리인데 결국은 꼭지점 어느 꼭 임의 한 점에서 꼭지점 한 점에서 대응하는 변의 중점까지 선을 그었을 때의 얘기야. 자, 요랬을 때 어떤 식이 성립하냐? 다음과 같은 식이 성립합니다. 이걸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처럼 외워두셔야 돼요. 가끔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옆 요 두 변의 제곱의 합은 그다음에 요 녀석의 제곱과 요 녀석의 제곱의 합의 두 배랑 같다. 그렇죠? 요 관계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뭐 우스갯소리로 이걸 샤이니 공식이라고도 하는데 보세요. 요거의 제곱 더하기 요거의 제곱은 시옷과 같은 모양이야. 그렇죠? 이렇게 시옷. 그 다음에 두 배니까 2고요. 그 다음에 요거의 제곱 더하기 요거의 제곱인데 이게 같으니까 이쪽으로 끌고 오면 니은과 같은 모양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샤, 이, 니 공식 이렇게 외우기도 합니다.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 뭐다? 파푸스의 정리야. 파푸스의 중선정리. 그래서 외울 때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 그러면 이제 얘를 이제 증명하는 과정이야. 그러면 지금 얘 뭐라겠냐? X축, Y축을 하고 점 뭐가 원점이 된다 했는데 중심을 잡았으니까 가는 M이 되겠네요. 그래서 점 M을 원점이라고 잡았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길이가 같으니까 얘를 C, 0이라고 했을 때 점 B의 좌표는 당연히 반대편에 있는 마이너스 C, 0이 돼야겠죠. 그래서 나에 들어갈 좌표는 뭐다? 마이너스 C, 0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를 확인해 보자. 다 보면 AB 제곱 플러스 AC 제곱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AB가 여기고 AC가 요거잖아. 그거를 점과 점 사이 거리로 구해보자는 얘기야. 자, 그러면 선분 AB의 제곱은 얘가 마이너스 C, 0이니까 A 플러스 C의 제곱, 이게 AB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 제곱까지, 그 다음에 AC니까 AC 요거죠. A 플러스니까 A 빼기 C 제곱 B 제곱.
그래서 정리하면 2a제곱 플러스 2b제곱 플러스 2c제곱이죠. 여기 2ab 마이너스 2, 아, 2ac 마이너스 2ac는 사라지니까. 그래서 다에 들어갈 식은 2배의 a제곱, b제곱, c제곱입니다. 자, 그 다음 AM. AM은 원점이었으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 자, BM. BM은 여기가 C죠? 그럼 C제곱이 되겠지. 그렇죠? 그래서 라에는 누가 들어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들어와야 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는 A제곱, B제곱, C제곱이고 여기는 2배의 A제곱, B제곱, C제곱이기 때문에 몇 배 관계? 2배의 관계가 성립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다라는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삼각형 ABC에서 변 BC의 점 D가 있대. 자, BD가 2CD래. BD가 이 길이가 요 녀석의 2배래. 그랬을 때 다음이 성립함을 설명해 달래요. 얘도 마찬가지야. 점 D가 원점이 된 거죠. 그죠? 그래서 가에는 D가 와야 하고요. 자, 놔보자. 쭉 읽어보면 그럼 B의 좌표는 2배니까 마이너스 2C, 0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C, 0 요게 나입니다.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다 보면 자, 똑같이 한번 해보자. AB. 그러면 A 플러스 2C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AC. 플러스 B제곱도 있죠. 그 다음에 AC는 A 마이너스 C제곱 플러스 B제곱. 요게 좌변이니까 2배의 A제곱. 그죠? 그 다음에 4AC 마이너스 AC니까 마이너스 2AC 이렇게 남나요? 플러스 2AC. 여기서 4AC 마이너스 2AC니까. 자, 그 다음에 B제곱도 두 개가 남습니다. 여기 4 해서 5C제곱이 남네요. 요게 다 자리에 들어갈 부분이네. 그래서 다는 2에 A제곱 플러스 두 배가 다 안 되는구나. C는 5C제곱이 되네요. 그죠? 2A제곱, 2B제곱 플러스 5C제곱 플러스 2AC 여기까지 간 거야.
라를 구해봅시다. AD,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네요. 그 다음에 ECD, EC제곱이죠. 그러면 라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EC제곱인 거야. 그쵸? 그럼 확인을 해보면 여기가 AC, OC제곱, 잠깐 뭔가 안 맞네요. AD, AD는 A 빼기 A제곱 B제곱 맞죠? 그 다음에 CD, CD제곱은 C제곱인데 EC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가 지금 뭔가 안 맞아요. CD, BD, BD가 CD의 2배다. 마이너스 C,0. 그러면 AB의 제곱은 A 플러스 2C의 제곱, 그 다음에 B제곱, AC. 아, 여기 2배 안 했네요. 2AC. 여기다가 2배를 해야 돼요. 여기다, 쏘리. 여기다 2배를 하면 다가 요게 아니고요. 정리해보면 A제곱, A제곱, 2A제곱, 그 다음에 정리를 다시 하자. 2배니까, 자, 여기 A제곱 2니까 3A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4AC가 나와요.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2AC 4니까 빼기 4AC는 사라져. 그죠? 그 다음에 여기 4C제곱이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 C제곱인데 2배니까 6C제곱이 나와. 그 다음에 B제곱 얘밖에 없고 3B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자, 그래서 그 녀석이 이렇게 된 거고요. 그럼 확인을 해보면 이 두 개가 몇 배 관계라는 게 확인이 돼요? 3배라는 게 확인이 됩니다. 3배 관계라는 게. 맞죠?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에 3배가 성립한다라고 할 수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다에는 지금 3a의 제곱, 3b제곱, 6c제곱이고, 여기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2c제곱이었지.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3배 하면 얘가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가나다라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근데 이게 스튜어트 정리라는 내용이 돼요. 사실은. 스튜어트 정리라고 할 수 있는데, 뭐 증명은 다음에 하더라도 공식만이라도 일단 우리가 알고 가면 좋은데요. 파푸스의 중선 정리도 이 스튜어트 정리에서 파생됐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돼. 파푸스의 중선 정리는 딱 반토막 냈을 때만 우리가 쓸 수 있는 거고, 스튜어트 정리는 이게 같을 때든 다를 때든 상관이 없어. 그래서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L이라고 한다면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가 내분점 공식 외워뒀으면 조금 도움이 되는데 형태가 내분점 같이 생겼어. 그리고 내분점은 크로스로 곱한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NA 제곱 플러스 MB 제곱이 됩니다. 자, 요 친구가 누구랑 같다가 되냐? 우리가 투직삼각형, 직각삼각형 두 개였을 때, 직각이 두 개인 이런 삼각형에서 어떤 공식이 하나 있었죠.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90도고 여기가 90도일 때, 그쵸? 요 녀석의 제곱이 요거 곱하기 요거라고 그래서 뭐 엉덩이 공식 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중학교 때. 자, 마찬가지로 틀이 그렇다는 거야. 이게 근본적으로 저희랑 정확하게 연관이 된다는 게 아니고 공식을 외울 때 도움이 되라고요. L제곱이 L제곱 플러스 그다음에 MN. 얘 제곱이 얘랑 얘랑 같다라는 공식이 있잖아. 그 형태가 지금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L제곱 MN. 그래서 요거를 뭐 양변에 M 플러스 N을 곱해서 표현해도 되고요. 그건 이제 판단에 따라서 하면 되고, 이왕 얘기가 나왔으니 증명까지 합시다. 그러면 쟤는 어떻게 나오는 거냐? 여기다가 수선을 내립니다. 그리고 나서 요 길이 요 길이를 x라고 해보겠습니다. 요걸 x라고 할게. 오케이? 요 L은 헷갈리겠다. 우휴. L이 누구냐면 얘입니다. 얘. 얘가 L이야. 옆에 게 아니고. 자, 그리고 요 주황색 이 수선을 H라고 합시다. 자, 그럼 잘 보세요. 이 직각삼각형 보이죠? 여기 H를 기준으로 왼쪽. 그러면 A의 제곱은 m-x의 제곱 플러스 H의 제곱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m이고 여기가 x니 요 부분은 m-x가 될 거란 얘기야. 됐죠? 그 다음에 이제 b제곱 오른쪽 직각삼각형을 볼 거야. 그럼 여기 n이고 n이니까 n 더하기 x입니다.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이 두 식의 양변에 이쪽에는 m을 곱하고요. 이쪽에는 m을 곱할 거야. 여기도 n, 여기도 n, 여기는 m, 여기는 m 이렇게 곱할 거라는 거야. 자, 이 상태에서 두 식을 더하면 좌변은 na 제곱 플러스 mb 제곱이 되겠지. 자, 요쪽 더할 건데 보세요. m제곱 n 더하기 n제곱 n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2mxn인데 여기는 플러스 2nxm이니까 서로 소거됩니다. 0으로 사라져요. 자, 그 다음에 x제곱이 있지. 그럼 그 친구도 어떻게 돼요? nx의 제곱 플러스 mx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이쪽은 다 더해진 거고 이 뒤에도 nh제곱 플러스 mh제곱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저 녀석을 이제 정리만 해보면 na제곱 플러스 mb제곱은 이쪽 요 친구가 m 플러스 n으로 묶을 거야. 그럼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m, n하고 m 플러스 n 이렇게 묶이지 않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mn이 들어옵니다. 자, 여기는 x의 제곱 플러스 mn이니까 x의 제곱이 들어오고요. 여기는 h의 제곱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돼. 자, 그리고 이제 확인을 해보면, 자, 보세요. 이제 마무리인데, x제곱, h제곱, 여기가 직각이잖아. 그럼 결국 이 두 개의 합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L제곱과 같겠지. 그래서 여기가 L제곱으로 바뀝니다.
자, 그리고 양변을 m 플러스 n으로 나눴다라고 보면 mn은 길이니까 양수였을 거야, 더하기가. 그렇죠? 그래서 0은 아니니까 나눌 수 있다가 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좌변, 우변을 보면 앞에서 언급해드린 이 스튜어트 정리 공식이 완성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문제를 네모칸 넣기 문제가 아니라 그냥 단순히 스튜어트 정리로 한번 접근을 해보면, 자, 봅시다. 요 길이가 지금 2C입니다. 여기는 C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내분점 개념처럼 공식을 적용을 해보면 2C 더하기 C, 즉 3C분의 그 다음에 크로스로 곱해진다고 그랬죠? 자, 그럼 여기가 AC니까 선분 2C 곱하기 선분 AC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C 곱하기 선분 AB의 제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AD의 제곱 엉덩이 공식처럼 더하기 얘 곱하기 얘라고 그랬으니까 2C 제곱이 되겠죠? 그렇죠? 근데 여기가 잠깐만 표현을 해보면 CD, 이 C가 CD잖아. 그죠? 그럼 CD와 ECD를 곱하는 거니까 두 배의 CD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지. 맞죠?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면 여기 C로 나누면 3만 남습니다. 그리고 C로 나눴으니까 여기 C 하나 사라지고 여기 사라져서 2C가 2C에서 C 하나 사라졌으니까 2만 이렇게 남는 겁니다. 그래서 양변에 3을 곱하면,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되는 거야. 그리고 확인해 봅시다. EAC, AB 여기죠? 그 다음에 AD, ECD 그리고 3배 이 관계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빈칸 넣기랑 같이 잘 기억해 두십시오. 이번에는 직사각형의 임의의 한 점 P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함을 보여라 그랬는데 우리가 중등 과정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뭐냐면 내부에 어느 한 점 P가 존재한다면 그랬을 때 우리는 요 길이와 요 길이의 제곱과 요 길이의 제곱의 합은 요 길이의 제곱과 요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라고 배웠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교점에서 선을 그려보면 직각삼각형들이 막 나타나요. 자, 그래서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 여기를 D라고 하자. 이렇게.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얘가 C니까 얘를 X, 얘를 Y라고 한다면 X의 제곱은, 그죠? A제곱 플러스 C제곱이고요. Y의 제곱은, 요거의 제곱은 D와 B의 관계니까 B제곱, D제곱입니다. 자, 이번엔 여기를 K, T라고 한다면 K제곱은 어떻게 되죠? K제곱은 C와 B의죠. B의 관계. 그 다음에 T제곱은 D와 A의 제곱입니다. 그럼 이 친구들을 더했다고 생각을 해봐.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한다. 그러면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 다 나타나죠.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 여기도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 그러니까 결국 더했을 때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과 K의 제곱 플러스 T제곱은 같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빨간 거 두 개 제곱의 합과 녹색 두 개의 제곱합은 같다가 성립합니다. 자, 이 점이 안에가 있을 텐데 바깥에 나와도 성립한다는 내용이야. 응, 바깥에 나와도. 자, 그러면 얘를 한번 적용을 해보자. 좌표들을 다르게 표현을 했어요. 여기 0, b, a, 0. 그럼 a, 이 d의 좌표는 a, 당연히 b가 되겠고 p는 임의로 xy라고 둔 거야. 그럼 여기는 점 b가 원점이다 이렇게 돼야겠죠. 그래서 가 자리엔 b가 가면 됩니다. 자, 다음에 d의 좌표를 물어봤는데 d의 좌표는 앞에서 언급했듯이 뭐가 돼요? A, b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P는 뒀고요. 그러면 이제 PA는 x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이죠. PC, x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y 제곱입니다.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일단 정리 놔둬봅시다. 그 다음에 PB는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이고 PD니까 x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죠. 그러면 얘는 정리할 게 아니고 그냥 이 자체가 다 라네요. 요게 다고요. 요게 라입니다. 확인을 해보면 x제곱, y제곱 동일하고 y-b, x-a 동일하죠. 그러니까 같다라고 할 수 있었던 거야. 그죠? 그래서 이게 가나다라가 되고요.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내부의 점이 있건 외부의 점이 있건 대각선상에 있는 요 점들에서 출발한 요 선분의 제곱과 요 선분의 제곱의 합은 반대쪽에서 출발한 요 선분의 제곱과 요 선분의 제곱의 합과 같다라는 사실입니다.